엄마? <laughs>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Bottom 또 죽어? 그래, 회복 하나.
될 때까지 한다.
아, 이거요? <laughs> 아, 좀만 눈치 봐주지.
자운이 미래다.
이러면 손해인데. W 찍었어야 되는데. 아, 나도 흑인이구나.
한 번 더 간다.
미드갱 갈만한 것 같은데?
진보는 필트오버의 전용이다.
어? 아, 저거. 아, 너무 아쉬운데? 카장 갈라 그랬는데 옆, 옆버프했어? 일로 와주면 되는데.
좀 까다로워.
나이스. 하나 털고 갈 수 있을라나?
놈들에게 빚진 건 없다.
아, 얘 역버프여가지고. 씨. 그래도 더블 킬 먹었으니까 만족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 bottom. 아따, 잘하네. 전판에 이렇게 걸려주지. 그러면 <laughs> 야스오 좀 맛있게 했을 건데. 아, 이거 먹었네.
규칙은 깨지라고 있는
이건 top갱을 띄워줘야겠다. 육 렙이라 될라나?
잡아보시지. 절대 휘둘리지 마.
아, 하필 녹턴 왔어? 씨. 음. 한 번 더 뛰어볼까? 죽었지 않을까?
매분 매초가 중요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리 오실까? 자운에선 이렇게 인사한다고.
간다! 없었으니까. 조심해! 간다! 내가 시작한 일 내가 끝낸다. 잡아보시지. 놀랬지? 날 의심해?
시야 봐갖고 눈에 찍고 mid gank을 가야 될 것 같은데?
좋아. 이리 오실까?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해주진 않지. 받아! 잡아보시지.
여기까지 하고 지
길투 오버놈들에게나 딱
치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는 장난감.
Nice top. 미안했다 아까. 다시 더블 kill 먹으면서 복구는 다 한 것 같은데? 어, bottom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보시지. 더 빠르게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뭐야. Nice. 무슨 일이고. 그러면 이제 bottom으로 뛰어서 용각을 봐봅시다. jungling이 살짝 밀... 어? Blue 먹고 가도 되겠니 친구? 안 되겠니? 어, 오케이.
한개? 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다.
Mid가 아니네.
제압되었습니다.
Top이네. 아,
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.
mid일 줄 알았는데.
더 빠르게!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끝장난 용들에게 빚진 건 없.
학살 중입니다.
계속 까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제 궁 없으니까 jungling만 계속 하면 되겠죠? 음흠. 궁 있을 때 이런 거 다이브 쳐야 되는데.
모든 일은 결과가 따르기 마련.
어? 예? 어이 녹턴님, 그만 좀 카정하세요.
규칙은 깨지라고 있는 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모렐로가 있어서 가능했고. 그 요네 그거는 먹는 게 아니고 라인을 밀어야 되는데.
매분 매초가 중요해.
어... 참 기분 나쁜 짓거리를 하는구만. 아님 말고.
행운은 잘 안 따랐어. 필요가 없었으니. 감탄이나 해. 잡아보시지.
데비. 나야? 어, 나였네? 와드였나봐. 당했노. 아, 아쉽다.
적을 학살
이걸 못 넘어갔어?
적 더블 킬.
이리 오실까?
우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제 경고 따윈 안 해.
더블 킬.
잡아보시지. 간다.
뭐야 이것도. 아씨, 이게 맞아? <laughs> 핑 찍어서 갔더니 씨. 욕먹으란 줄 알았네. 나 근데 jungling 좀 해야 돼 친구들. 지금 아직 강타도 업그레이드 못했는데 이거 방해해준다고?
하는 게 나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치자.
포물선? 이게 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. 예?
더블 킬.
성기가 너무 화가 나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
그래서 뒤에서 어그로 잘 끌었다. 나이스. 아, 바이게다, 바이게. 어, 치네?
누구도 날 막을 순 없다.
엄마? <laughs> 아, 잘못 눌렀다. 씨. <laughs> 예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, 우리 팀 너무 잘하고.
더블 킬.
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얼마나 화가 날까, 내 플레이 보고. <laughs> 아, 근데 저 씨씨가 너무 많아서 좀 짱나긴 하다. 원래 같았으면 궁으로 막 이렇게 와리가리 겁나 잘 쳐야 되는데.
상황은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다.
좀 미드고 살려주기 힘들고.
제압되었습니다.
나 딜 약해서 빨리 쳐줘야 되는데?
간다! 조심해! 될 때까지 한다. 이리 오실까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래도 존야를 먼저 가야겠죠?
시간을 멈춘다.
신발은 무조건 헤르메스 갑시다 이거. 아, 씨씨가 너무 많아가지고. 미드인가? 미드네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.
전장의 지배자.
어, 끝나겠는데?
스턴트? 난 직접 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감탄이나 해! 잡아보시지. 놈들에게 비치는 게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킬.
실력들이 깨지라고 있는 법.
어? 뭐야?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어이씨, 깜짝아. 저 왜 갑자기 딜이 들어오는겨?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